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TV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께 안내드릴 매물은 김포시 대곶면 대명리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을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렇게 토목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죠. 바깥쪽으로는 옹벽을 쌓아놓고 앞쪽에는 이제 건축물 지을 때 맞게끔 보강토를 쌓았고 건축을 할 예정입니다. 자, 공장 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60평으로 건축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의 현재 지목은 임야지만 건축 행위를 하기 위해서 60평으로 준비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건축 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주인분이 건축을 하지 않은 이유는 원하는 그림대로 건축을 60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대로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그리고요. 일자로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고, 뭐 원하는 대로 뭐 니은자로 하고 싶다 이렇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건축을 해주는 조건으로 본 토지와 건축물까지 같이 매매를 합니다. 자, 위치를 한번 보시면은 대곶ic 다 아시죠? 대곶IC에서 나오셔서 대명항 쪽으로 조금 오시다가 여기 오리산단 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조금만 들어오면은 본 토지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가 나쁘지 않죠? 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오리산단인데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어렵지 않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다. 2차선, 4차선이죠. 4차선 도로변에서 직선거리로 700m. 예, 그래서 차량이 다니고 진출입하는데 어렵지 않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road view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공사하기 전이죠. 예, 요 부분이에요. 여기 지금 잔뜩 풀이 자라있는 요 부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 뒤쪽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까지 이렇게 요 상태인데 지금은 토목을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자, 계획관리지역 임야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지 면적이 건축 이제 바닥이 되겠죠. 토지 면적이 243평이 되겠고요. 건축물이 60평이 올릴 예정입니다. 60평을 올릴 예정이죠. 총 매매가는 7억 3천만 원에 매매를 한다고 합니다. 자, 소형 공장 찾는 분들, 그리고 위치 좋은 곳에 공장 찾는 분들, 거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진출입이 많지 않은, 차량 진출입이 많지 않은 그런 도로, 한가한 도로에 계획관리 지역의 공장 부지 찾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위치에 괜찮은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쭉 주변 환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고요. 대형차 들어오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중간중간 교행할 수 있게끔 교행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있고요.
올라가는 위치 우측으로는 옹벽을 다 쌓아놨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으로는 옹벽을 다 쌓아놨고요. 이 앞쪽에는 라인에 맞게끔 보강토를 쌓던 옹벽을 쌓던 건축을 하시면서 아마 해 놓으실 것처럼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아주 얕은 야산이 있기 때문에 답답한 게 없고요. 앞으로는 전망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장을 운영을 하실 분들, 그리고 막 밀집되게 막 꽉 찬데 그런 데보다 아무래도 같은 금액이면은 앞이 뻥 뚫려 있는 그런 공장이 훨씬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뒤쪽에 이렇게 야산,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쪽으로 보시면은 뻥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크게 막힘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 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에 건축을 60평으로 해가지고 공장 허가가 나는데 문제가 없게끔 해주는 그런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 총 매매 금액은 7억 3천만 원의 매매를 진행합니다. 자, 토지 243평, 건물 60평 이렇게 해갖고 7억 3천에 해당 부지 건축물까지 올려주는 걸로 해서 나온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자, 공장 부지 찾는 분들, 소형으로 공장 부지 찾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어울릴 만한 그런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해당 토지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요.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